지구상에서 축구하는 사람 중에 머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축구를 어떻게 하냐면 이 친구는 리버풀 경기 다 봤어요?
첫 경기만 보고
아, 리버풀 얘기 많이 했잖아요. 우리 사석에서. 그러니까 이번 시즌 어떤 것 같아? 일단 초반 3라운드 딱 하고 지금 이제 A매치 브레이크 딱 넘어갔는데.
아직 초반이라서 임팩트 정도가 없다.
아, 돈을 엄청 많이 쓰면서 이삭, 에키티케, 비르츠, 그 다음에 프림퐁, 케르케즈, 레오니까지. 사실 이 정도면은 주축 라인이 엄청 많이 바뀌었지. 철호 PD님 얘기 자주 듣고 하는데 리버풀이 뭔가 돈을 쓴 거랑 뭔가 화려한 선수들이 합류된 거를 좀 봤을 때 그만큼 퍼포먼스가 지금 세 경기에서는 안 나온 것 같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았단 말이야. 나는 3라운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 시기상조다. 가장 중요한 게 결과를 냈다는 게, 임팩트를 잘 내고 질 바에는 이긴 게 훨씬 낫지.
궁금한 건 비르츠가 그냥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좌측 메짤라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박스 타격하는 모습이나 이런 거를 많이 기대를 했거든요.
음, 음, 음. 그치.
톱 자원들이 두 명이 추가되다 보니까 역할론적인 게 조금 더 이제 playmaking에 치중이 돼야 되는데 그걸 앞으로 어떻게 꾸려나갈까가 팬 입장으로서는 좀 궁금하죠.
음, 음. 그러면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 뭐가 문제인 것 같아?
새로운 친구들과의 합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건 감독도 고민해야 될 문제긴 하지만 지난 시즌에 레버쿠젠에서 해왔던 거랑 바로 바뀔 수는 없잖아요. 합을 좀 맞춰봐야 되지 않나.
음.
아직까지는 팬 입장에서도 이거는 이게 잘못된 거야 라고 명확하게 지금 꼽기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예. 지금 얘기한 거가 맞아요. 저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첫 번째는 리그가 달라진 거. 리그가 달라진다는 거 뭐냐면은 환경 자체가 바뀐다는 거. 결국에는 분데스리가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는 달라요. 압박 강도는 분데스리가도 꽤 좋은 편이에요. 근데 프리미어리그는 트랜지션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를 더 많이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비르츠가 이제 환경이 좀 다른 곳에 놓여진 거는 맞다. 두 번째는 얘기한 것처럼 어쨌든 이적을 해서 왔고 합을 맞추고 있는 선수들이 다 달라진 거. 근데 중요한 건 기존 리버풀에 다 짜여진 곳에 비르츠만 맞춘 게 아니라 이제는 조금 달라진 부분들은 물론 허리라인의 흐라벤베르흐나 맥칼리스터는 이제 주전으로 나오겠지. 그리고 뭐 센터백 라인도 그대로 되겠지만 일단 공격을 지원해주는 풀백도 달라졌고, 더 중요한 거는 양쪽 윙포워드들은 사실 기대만큼 활약이 안 되는 거에 최전방이 달라졌잖아. 그러니까 비르츠도 리버풀에 왔을 때 기존 선수들의 합에서 비르츠를 중심으로 이렇게 조금 달라질 수 있어가 아니라 아예 조금 판이 달라졌어, 리버풀이. 뭔가 비르츠 입장에서도 조금의 시간적인 건 필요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비르츠를 생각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면 지구상에서 축구하는 사람 중에 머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손가락 3개 안에 뽑으라면 무조건 비르츠 뽑을 것 같아. 축구를 어떻게 하냐면 이 친구는 내가 공을 가지고 있을 때가 축구가 아니야. 우리가 보통 얘기하면 기본적으로 축구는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상황이 많이 펼쳐지잖아요. 근데 얘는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도 축구야.
off the ball 상황에 엄청나게 높다는 거죠.
엄청 높은 편이에요. 내가 봤을 때는 얘는 그냥 레벨이 달라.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축구할 때 비르츠만 보면 데이터 수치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꽤 많아요. 우리가 찬스라는 말을 축구에서는 득점에 가까이 나오는 경우를 말해요. 거기서 비르츠가 공을 갖고 있지 않을 때도 얘는 이 찬스를 만드는데 너무나 큰 영향을 준 거야. 전술판을 가지고 조금 얘기를 해보면 비르츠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3자 플레이예요. 비르츠가 볼에 직접적으로 관여가 되는 경우 얘가 얘한테 패스를 하는 순간 비르츠는 움직임을 시작을 해요. 1번, 2번 그러면서 3번에 관여가 되는 경우가 가장 많아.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맥칼리스터가 내려와서 볼을 받아. 맥칼리스터가 여기 있잖아. 그럼 맥칼리스터가 볼을 받기 쉽게 만들어줘요. 이 공간을 만들어줘. 그래서 중요한 장면들이 뭐냐면 이 마크맨을 본인이 끌어. 일부러 비르츠가 이 마크맨을 데리고 와. 그러면 맥칼리스터가 순간적으로 프리한 상황이 만들어져. 근데 그때 반다이크도 굉장히 머리가 좋은 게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가 이 상대 수비를 비르츠가 끄는 순간 공이 출발해요. 그러면 원터치로 내주던지 끌어 나온 다음에 여기로 패스 내줘. 케르케즈 순간적으로 내려와. 상대 수비 끌어줘. 그럼 맥칼리스터 돌아. 도는 순간 비르츠가 여기서 마크맨을 자기가 분산시켜서 볼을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일로 데리고 가요. 그럼 여기가 어떻게 해?
비죠.
비어. 그러면 여기서 맥칼리스터가 볼 달고 전진. 지금 비르츠는 이 빌드업에 전혀 관여가 되지 않았어. 공에 직접적으로. 이 후방 빌드업을 만든 건 사실 비르츠의 움직임 하나로 여기서 지금 이렇게 공간이 노출이 된 거거든. 후방 빌드업에 이런 식으로 관여가 많이 돼요. 정말 특이한 건 공을 만지지 않아요. 확실히 얘는 그냥 이 머리가 좋은 유형이에요. 비르츠의 지금까지 heatmap을 보면은 분데스리가에서는 이 왼쪽 8번과 10번 역할에서 하프 스페이스에서의 지배력이 높아요. 근데 리버풀에서 heatmap이 어떻게 되냐면 경기 전 지역, 특히 중앙 지역이. 분데스리가에서는 압박의 강도가 높더라도 비르츠가 볼을 받을 수 있는 순간적인 타이밍이 있으면, 특히나 그리고 알론소 감독이 그러한 유형의 전술을 꽤 잘 짜는 편이거든. 동료들을 활용해서 비르츠를 살려주는 플레이를 많이 했지. 근데 여기서는 그런 팀은 아니거든. 리버풀은 비르츠도 중요한데 살라도 중요하고 이삭도 중요하고 에키티케도 중요해요. 그런 거를 좀 고려해 봤을 때는 비르츠도 어느 정도 지금 약간의 희생이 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경기 전체적으로 보면은 리버풀이라는 팀이 어떤 결과를 내기 위해선 비르츠가 이렇게 다양한 전 지역으로 움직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현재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heatmap이 경기 전 지역에 좀 분포가 되어 있다. 사실 팬들은 뭘 위주로 봐요? 공을 위주로 보지. 중계 자체가 공을 위주로 돌아가니까. 근데 사실은 경기 전체적으로 흐름상 비르츠는 계속 움직이고 있다. 리버풀에 와서 그러한 부분으로 활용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여기서는 약간 우려가 되는 게 있어요. 비르츠가 너무 많이 뛰어요. 분데스에서 뛰었을 때보다 많이 뛰어요. 제가 알기로 한 1.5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비르츠 자체가 사실 리버풀 입장에서 가장 퍼포먼스가 좋은 건 이러한 움직임도 되고 직접적으로 볼이 관여되는 장면이 많이 나올수록 좋아요. 그래야 수비 입장에서는 얘를 따라서 계속해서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마크를 할지 혹은 박스 근처에서 막을지 뭔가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이지선다에 걸릴 수밖에 없거든. 리버풀 입장에서는 좋은 거지. 근데 지금은 너무 많이 뛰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만 활용이 되면 안 되겠다. 리버풀 입장에서는 확실히 박스 근처에서라든지 팬들이 얘기하는 직접적인 스탯도 늘어야 돼. 그래야 같이 공존이 될 수가 있어.
리버풀의 새로운 영입생들이 많잖아요. 특히 마지막에 버저비터 이삭 같은 경우는 비르츠랑 호흡이 잘 맞을까요?
네. 저는 뚜껑을 좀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거는 리버풀 입장에서가 아니라 이삭 입장에서. 기본적으로 뉴캐슬에서 이삭이 잘했죠. 뉴캐슬은 리버풀하고 구조가 아예 달라요. 중앙 3미들의 구조가 달라요. 얘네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기마랑이스, 조엘링턴, 토날리 라인이 box to box 역할, 그러니까 8번 역할과 6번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의 조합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현재 리버풀은 6번과 8번을 같이 공존할 수 있는 흐라헨과 맥칼리스터와 비르츠로 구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볼이 배급이 되는 루트 자체가 아예 다른 유형. 이삭이 공을 잡았을 때 잘했던 것들과 상황을 보면은 양쪽, 특히나 오른쪽은 지난 시즌에 굉장히 좋았던 게 머피가 오른발 크로스로 이삭이 잘라 들어갈 수 있는 이 각도를 만들어주면서 상황을 만들었던 거, 그리고 오른쪽은 고든이 있어서 고든과 이삭의 그야말로 이제 뒷공간 역습 플랜, 중앙에서는 3미들이 box to box 타격 혹은 해주면서 사이로 움직임 가져가고 힘과 활동량으로 이삭에게 볼을 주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한 경우랑은 리버풀이 완전 다르죠. 리버풀은 오른쪽 풀백도 올리고 왼쪽 풀백도 올리고 3미들의 구조 자체가 box to box 힘과 높이에서 장점을 발휘한 팀이 아니라 그야말로 계속해서 발밑으로 들어가는 패스, 그야말로 만들어 나가는 형태로 가는 축구를 하다 보니까 세 명의 미들 조합이 일단 다른 형태에서는 저는 약간 뚜껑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삭을 위주로 팀을 플랜을 맞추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거다. 왜냐면 지금 비르츠를 중심으로도 팀을 맞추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러면은 슬롯이 어디를 중심으로 축구를 하는 건 예를 들어서 11명에 대한 지분을 다 고르게 가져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실제로 아주 작은 단위, 조기축구 단위에서도 축구를 잘하는 사람한테 볼을 많이 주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왜냐면 그래야 득점 찬스에 가까이 갈 확률이 높으니까. 프로 레벨에서도 비슷하거든. 에이스가 누구냐에 따라, 팀을 바꿔줄 수 있는 선수가 누구냐에 따라 중심을 맞추는데, 그러면 슬롯 감독이 누굴 위주로 중심을 맞출 거냐 이거지. 어쨌든 팀이 결과를 내는 데 있어서 가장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단계로 팀을 만들겠죠. 저는 이제 이삭의 활약은 냉정하게 말해서는 조금 열어봐야 될 것 같다.
리버풀의 비르츠를 떠올리면서 부상당하지 않는 축구도사의 티아고 comparison을 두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좀 비슷할까요?
비슷한 느낌이 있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제가 본 선수 중에 근래에 가장 천재과에 가까운 선수인 것 같아요. 저도 얘를 이제 분데스 나와서 봤고 했지만 빨리 나오길 원했던 게 그 팀에서 알론소가 만져서 그렇게 됐던 걸 수도 있거든. 확실히 얘는 이제 전 리버풀 보면서도 느끼지만 그냥 레벨이 다른 선수다. 몸이 축구를 잘할 수 있는 일단 피지컬이 아니에요. 축구는 피지컬의 운동이기 때문에 피지컬이 가장 중요한 것들인데, 신장이 매우 좋거나 힘이 좋거나 속도가 매우 빠르거나 이런 유형이 아니에요. 완전 재능과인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티아고도 재능과에 가깝죠. 물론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도 좋았지만 압도적으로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좋은 편이었어요. 그러니까 발밑 기술에 대한 부분이 매우 높았잖아요. 후방 빌드업에 직접적으로 관여가 되고, 물론 이 친구가 뭐 10번으로 뛰거나 이런 거는 이제 리버풀 와서 많이 없었지만 6번에서 많이 뛰었죠. 후방 빌드업 하면서. 그래서 천재과에 가까운 이제 빌드업을 보여줬는데, 그거랑 좀 다르게 비르츠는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얘는 공을 갖고 있지 않을 때도 축구를 하고 있는 유형. 그렇게 현재까지 3라운드에서 비르츠가 팀에 주고 있는 영향인 것 같고, 좀 기대하는 거는 비르츠가 공을 잡았을 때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비르츠가 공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을 반대로 리버풀 선수들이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 공간에서 가장 비르츠가 볼을 많이 잡아요. 전체 구간을 나눴을 때 여기가 14번 구역이라고 말하거든요. 늘 숫자로 얘기하면. 뭐 해외에서도 그렇고 항상 중요하게 거론이 돼요. 이 하프 스페이스 공간만큼 그 이상. 왜냐면 여기서의 축구의 찬스라고 하는 것들이 다 데이터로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활약을 해줘야 되는데 비르츠가 여기를 정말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의 상황을 만들어주고, 이삭하고 연관을 붙여보면 이삭이 여기서 어떤 찬스를 만들어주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삭은 그 전에 했을 때 여기서의 찬스를 만들어줬던 선수들이 서포트를 해줬던 게 아니거든요. 그들이 줬던 상황과 공간과는 또 다른 걸 이삭은 이제 받아야 되는 거라, 과연 이걸 이제 어떻게 받을 수 있을 것인지가 좀 많이 달라지겠죠.